야, 이 뭐고 소연아 이 그림이 지금, 어? 이 뭐고 뒤에만 이래 지금 뭐 앞에 뭐 흘러가.
야, 우리 딱 선택해라. 동가리 샷시 살 건지 방차 샷시 살 건지.
<laughs> 야, 우리 컨테이너 하는 사람들이 요 뒤에만 요래 싣고 오는 걸 보고, 아, 그 똥가리라 부르기도 하고,
동가리. 이제 우리 요업계 언어로서는 독차.
독차, 낙하산.
낙하산, 낙하산.
여기 낙하산 펼친 것처럼 연비가 진짜 진짜, 지금 우리의 상황만 봐도, 니랑 내가 이 정도면은 맞나?
불경기. 업계 에이스인데. <laughs>
야, 이 1104하고 6205가 이 정도면,
이제 조금 우리 좀 극단적인 표현을 하자면 멸망. 멸망이지. 앞으로 이 업계의 전망이 점점 안 좋아지고 있대.
아, 우리 이 바닥이. 자, 우리 말 나온 김에 진짜 우리 오랜만에 새로 또 시작하시는 분들한테 한마디 해도.
정확하게 이렇게 약간 이 조금 넓은 조금 수조, 우리 어항 알지? 어항 아니면 뭐 이제 아쿠아리움처럼 수조. 피라냐가 98%가 있어. 그리고 나머지 2%를 내가 쏙 들어가서 이제 채웠다 생각해. 자, 그럼 내가 뭐가 될까? 이 112kg의 몸무게인 사람이 피라냐 맛에 들어가면은 내가 <laughs> 약간 정확하게 그런 표현이지.
뼈만 남고 이제 다 살이 먹히겠지.
아니, 솔직히 인정하라.
아, 우리가 지금 이 바닥이,
왜 조금만 부연 설명 더 하자면은, 자, 우리 일하러 가면은 일단 기본적으로 내한테 필요한 게 뭔데? 밥도 사 먹어야 되지, 담배도 피워야 되지, 커피도 한 잔 먹어야 되지, 거기도 돈 나가.
나가지.
시동 걸면 기름 넣어야 되지. 좀 다투면 타이어 갈아야 되지. 약간 인프라 쪽에 또 돈을 쓸 수밖에 없어.
맞지?
또 우리가 일을 하다 보면은 또 짐 때문에 돈을 쓰는 경우도 있잖아. 뭐, 다음 거짓말이고.
있지, 있지.
와, 이거 우리 컨테이너 업계 말고도 모든 업계가. 그러면 이래저래 돈이 다 떼요. 다 뛰잖아.
그렇지. 우리처럼 이 버는 수입에 비해 나가는 돈이 또 많은 일도 없을 거야.
그렇지. 그런 것도 있고.
없을 거야, 진짜.
또 잘 봐라. 또 기본적으로 이 일을 하려면 차를 사야 되잖아. 그럼 또 뒤에 꼬랑지도 사야 되고, 발전기 사야 되고, 뭐 이래저래 뭐 남바도 뭐 그럴 수도 있고, 뭐 유지관리비가 엄청 들 거예요.
맞지? 많이 들지?
그러면 우리가 일 한 번 하러 와갖고 다 뜯겨. 뜯겨. 다 뜯겨. 약간 이제 한마디로 이제 조금 고급스럽게 얘기하자면 물류판에 노예가 된 거지.
우리가 물류판의 노예.
우리 스스로 들어온 거야. 스스로 들어온 건데, 스스로 들어온 거지만은 영리하게 일을 하자. 뭐 그렇다고 뭐 아무리 해도 뭐 그리 똑똑할 것 같으면 뭐 다른 일 하면 되는 게 맞는데, 이왕 들어온 거는 좀 덜 뛰고, 유지관리 잘하고, 자기도 아껴 쓰면서 뭐 그렇게 살자 이 말이지. 물류판에 노예가 맞잖아.
맞지? 완전 노예지. 개 호구지, 그냥.
다 뜯긴다.
그나마 안전운임제 하면서 사실 좀 뭐 좋았던 건 맞잖아, 솔직히 말해서.
아, 좋지.
근데 이제는 뭐 그것도 이제 없어진다 하니까 이제 진짜 힘들어진다 봐야지. 우리가 지금까지 또 새로 유입되는 사람들한테 항상 뭐 반겼지 오지 마란 말은 안 했었잖아.
아, 그렇지.
이 바닥 항상 힘들다고 얘기해도 우리는 열심히 하면 먹고 살 수 있다.
그렇지.
가족들 뭐 부양하고 뭐 내 취미생활도 하면서 내만 열심히 일하면 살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항상 했었는데 지금은 진짜 지금은 좀 깊게 고민해 봐야 된다. 예를 들어 네 사촌 동생이 있어.
가까운 지인, 친척.
군대 막 제대하고 형님 내 좀 출애라 좀 시켜줘서. 그럼 네 어떻게 할 건데? 가르쳐 줄 끼가 이 바닥에 발 들이게 입문시킬 거가.
아니, 말리진 않겠어. 하고 싶은 건. 다만, 지금은 아니다.
지금 아니다.
뭐, 하고 싶은 말을 말릴 수, 뭐, 안 보인다, 안 들리고. 안 보이고, 안 들려.
그렇지.
다만, 말리려면은, 조금만 도와주라. 지금은 조금만 기다려라. 항상 마찬가지지만은, 20년, 10몇 년 하시는 분들도 여지껏 이런 건 처음이란다.
좀 이따가 해라.
이 바닥이 살짝 군대 같아. 무슨 말이냐면은, 뭐, 막상 이제 군대를 전역을 하게 되면은, 엄청 화려한 삶을 살 것 같잖아.
맞지?
나가면은, 나를 위해서 모세의 기적 마냥 팍 열릴 것 같고, 나는 뭘 해도 잘 될 것 같고, 손만 대면 다 성공할 것 같고,
<laughs> 맞지? 군대에 있는 2년 동안 그런 생각만 한다, 이가. 나가서 이거 해야지, 저거 해야지.
이것보다는 훨씬 나은 삶을 살겠지.
여자도 이쁜 여자 만나고.
이것보다 훨씬 나은 삶을 살겠지라는 이제 생각을 품고 전역을 하는데, 막상 나가봐라.
똑같지?
전역하자마자 바로 늦잠 자고, 뭐, 동네 추링이나 입고 다니면서 약간 그런 느낌이잖아.
현실이지, 그게.
약간 이런 것 같아. 여기서도 나가면은, 나는 이 업계 좀 졸업하고 나가서 장사를 하겠어. 뭘 하겠어. 했을 때 이거보다 잘 될 거라 생각을 하고 품고 나가지만, 뭐 솔직한 말로 이제, 이게 그분을 욕하는 거 아닌데, 특정 이런 건 절대 없다. 다시 오는 경우도 좀 있잖아.
다시 거의 대부분 오더라고. 이거 그만두고 내 진짜 간 사람 많이 봤거든. 자기 개인 장사하는 사람도 봤고, 뭐 사업하러 가는 사람도 봤고, 그 다음 뭐 보관소, 우리 또 이 바닥에 이 일을 기점으로 비슷한 이제 업종을 또 하러 가는 사람도 있더라고. 근데 거의 대부분 돌아오더라.
군대 같은 약간 느낌이 좀 들지.
특히 제일 많은 거, 장거리 하다가 이제 장거리 힘들다고, 너 장거리 해라. 나 이제 내려갈란다. 밑에서 나 출퇴근 하면서 가족들 맨날 얼굴 보고 갈란다. 한 두어 달 만에 무조건 돌아와.
<laughs> 이거 살짝 흔들릴 뻔했잖아.
무조건 돌아오더라고. 흔들렸어.
잠깐.
우리가 이제 주고자 하는 메시지.
메시지는 지금 상황이 많이 안 좋고, 또 지금 시작하시려는 분들이 이제 어떻게 생각할지 몰라도, 솔직히 어떤 말에도 안 들린다. 하고 싶으면 무조건 하게 돼 있어. 그런데 뭐 현재 업종 종사자 말로는 그냥 조금만 기다렸다가, 상황을 좀 지켜보고,
조금만 이제 뭐, 운임제 관련해서도 개편이 된다 하고, 지금 현재 짐도 너무 없는 상태라서 조금만 지켜보자. 지금은 이제 그냥 가만히 있어라. 갈라 하지 말고.
이거 들어가면 일단 기본적으로 이제 왜 말리냐면은 이자랑 차값이 장난이 아니야.
지금 차값, 금리, 또 차값 자체가 많이 올랐기 때문에.
차값은 계속 오를 건데 미리 베이스가 깔려야지 그 오른 차값도 커버를 칠 수 있는 거지. 이제 무작정 차를 먼저 사서 하지 말라 이거지 나는. 뭐
근데 그런 사람이 있을까? 운송사나 이런,
많다.
그런 사람이 있어야 만세 부르는 사람도 나오지, 맞지? 그 백, 아, 됐다, 됐다. 아, 됐다.
<laughs> 그는 그게 병 있고.
얘기하지 말자. 얘기하지 말자. 짜증나니까.
아픈 애랑, 아픈 애 이름 그러지 말고. <laughs>
근데 또, 우리 주영이 같은 애들이 사람들한테 또 희망을 줄 수 있지.
아,
이런 놈도 살아가는데.
좀 이제 약간 이런 거지. 저 저렇게는 또.
아, 저렇게는 되지 말아야지.
<laughs> 아무튼 이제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가 이제 이런 내용이 다 담겨 있으니까 잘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다 이거지.
정리를 하면 상황이 많이 힘드니까 지금은 이제 조금 참고 이제 기다려달라. 또 실질적으로 우리가 이제 이 바닥에 지금 몸담고 있는 사람들이 해줄 수 있는 얘기는 지금은 조금 이제 기다려야 된다.
아, 그렇지.
내가 사실 짐이 이런 상태일 때는 내 영상을 안 찍거든. 쪽팔려갖고 앞에가 텅텅 비어 있을 때는 내 영상을 안 찍는단 말이야. 쪽팔린다 이가.
또 V8에 또 한 개는 좀 그렇다 이거. <laughs>
타산 안 맞지 지금. 사람들이 우리 또 지향하는 거 보면 아, 정말 짐 없는가 봐 이러면서.
근데 또 막상 보면은 아, 또 직송 실러 갈 수도 있는갑네 할 수도 있는데 뭐 그것도 아니야. 뭐 그냥 바로 내려갈 거잖아.
맞지.
<laughs> 뭐가 됐든 주어진 일 열심히 하는 게 우리 임무니까 그래 하자.
네 말처럼 뭐가 됐든 이제 지금 현재 있는 사람들은 주어진 일 열심히 하고 좋은 날 오겠지.
근데 또 이게 이 업종 아니더라도 느껴야 되는 분들이 우리가 1차적으로 타격을 넣는 사람이라서 점점 내려간다. 약간 2차 산업, 3차 산업까지.
또 열심히 한번 버텨보자.
화이팅! 그럼 오늘 점심 뭐 먹을래? 탕수육?
탕수육 좋지.
<laughs> 좀 좋은 거 먹자.
밥은 좋은 거 먹고 댕겨야지.
<laughs>
일단 작업 끝나고 내려가면서 휴게소에서 개폭식이나 하자.
휴게소 전 메뉴 다 시켜먹을까? 알았다. 스트레스는 먹는 걸로 푸는 거다.
먹는 거라도 뭐 무해 안 되겠나?
그래.
끝났다, 끝났다.